아니요.
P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대요. N의 양의 제곱근이 얼마? 5 플러스 P일 때 자연수 N의 최대값을 갖다가 구하라. 요거 해석합시다. N의 양의 제곱근이 5 플러스 P래요. N의 양의 제곱근이 5 플러스 P래요.
네.
N의 양의 제곱근은 뭐니? 이거 5 플러스 P라고 생각하지 말고 있다. N의 양의 제곱근은 뭐냐?
루트 5 플러스 P.
아니. 5 플러스 P는 생각하지 마. 일단 이 말만 해석해보자고.
아.
N의 양의 제곱근 뭐라고 할 수 있어요? 루트?
N.
네, 그렇지. 루트 N이죠. 그것이 뭐라고? 5 플러스 P라고. 이 식 하나 나와야 되지.
아.
그러면 게임 끝났죠. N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말은 N의 범위를 찾으라는 말하고 똑같죠. 주어진 건 P의 범위를 갖다 주어졌지. 그럼 얘 P의 범위를 뭐의 범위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 N의 범위로만 바꿔주면 되겠죠. 이거를 해석할 줄만 알면 끝난다 이거야. 이게 개념 문제예요. 이게 좋은 문제네. 그럼 P는 얼마입니까? P는 루트 n-5가 나오겠죠? 루트 n-5를 여기다 갖다 쑥 넣어버리면 얘 어떻게 될까? 1보다 크다 뭐 루트 n-5 이건 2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해요? 부등식 성질하면 돼. 마이너스 5 어떻게 없애주려면은 양변에 더해주면 되겠죠? 이건 7, 이건 6이죠. 그냥 양변에 제곱해주면 어떻게 돼? n은 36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49보다는 작다. 근데 최대값 자연수라고 얘기했지. 그럼 뭐라고 얘기하면 돼? 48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야 안 가?
네.